너 이번 주말에 뭐 하니? 큰애가 내려온다고 하는데 너도 별일 없으면 같이 좀 내려와라.
저희요? 네, 알겠어요. 토요일에 내려갈게요.
아, 그리고 큰애가 갈비찜이 먹고 싶다고 하더라. 내려오는 길에 한우갈비로 1kg만 손질해서 사와. 저녁에 다 같이 먹을 거니까 늦어도 3시까지는 와야 한다.
3시요?
사는 김에 불고기거리도 좀 사고 야채나 다른 재료들도 넉넉하게 좀 사와. 내가 음식 모자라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알지?
네, 물론이죠, 어머님.
아예 12시까지 내려와. 다른 음식 준비도 해야 하니까 일찍 오는 게 낫겠다. 이런 거 일일이 이야기하기 전에 다음부터 너가 알아서 눈치껏 좀 챙겨라.
여보, 어머님이 주말에 내려오라고 하더라.
응, 형이랑 형수 내려온다고 하던데? 우리도 같이 내려와서 밥 먹고 가라고 하시더라.
자기한테는 그렇게 말씀하셨어?
왜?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아니야. 어머님이 내려올 때 고기 사오라고 하셨어. 갈비찜 해먹게 한우로 사오래.
한우? 그래. 사오라고 하면 사가야지.
저희 시어머니는 항상 첫째가 먼저였어요. 아들도 첫째 아들, 며느리도 첫째 며느리. 둘째인 저희 부부는 완전 찬밥 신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차별의 원인은 다름이 아니라 형님과 제 직업 차이 때문이에요. 저는 평범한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인데 형님은 알아주는 전문직인 변호사예요. 로펌 소속으로 일을 하고 있는 이혼 전문 변호사인데 연봉이 얼마나 되는지 저 같은 일반인으로서는 도저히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저희 부부도 나름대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어머님의 편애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어요. 제가 이쁨 받고 싶은 건 절대 아니고 온갖 집안의 귀찮은 잡일은 저한테 떠넘겨지는 게 싫을 뿐입니다.
내려오고 있냐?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도착을 안 했어?
아, 죄송해요. 차가 좀 밀려서. 방금 마트 들러서 고기 사느라고 조금 지체됐어요. 가고 있으니까 30분 안에 도착할 것 같아요.
내가 저녁에 갈비찜 먹자고 했니 안 했니? 고기 핏물 빼고 양념 재우고 하면 오늘 저녁에 먹을 수 있긴 한 거야.
아직 2시 반밖에 안 됐으니까 저녁 시간 전까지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갈비찜 준비만 달랑 하려는 건 아니지? 같이 먹을 음식도 준비해야 한다.
네, 안 그래도 몇 가지 더 하려고 장을 많이 봤어요.
그래, 잘했다. 큰일 하는 첫째 며느리가 오는데 밥상이 부실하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어머님, 형님은 언제 오기로 했어요?
첫째? 첫째는 6시는 넘어야 올 텐데. 왜? 너가 걔한테 뭐 볼 일이라도 있어?
그럼 저 혼자 그 많은 음식 준비 다 하라는 말씀인가 해서요.
그럼 너가 해야지 누가 하니? 첫째는 지금 재판 준비하느라 바쁘대. 바쁜 사람이 겨우 시간 내서 집에 온다고 하는데 주방 허드렛 일이나 시켜야 직성이 풀리겠니? 내가 좀 도와줄 테니까 잔말 말고 빨리 와라.
어머님, 저도 직장 다니고 바쁜 사람이에요. 제가 어머님, 아버님한테 해드리는 건 불만 없이 할 수 있는데 형님 먹이려고 주말까지 반납하고 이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그럼 너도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직업 갖지 그랬냐? 걔는 요즘 너무 바빠서 주말도 없이 일한다더라. 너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밥 좀 하라는 게 그렇게 억울해?
네, 갑니다. 가요. 어머님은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으셨어요. 사실 형님이 변호사인 게 저와 무슨 상관이랍니까? 돈 많이 벌고 좋은 직업인 건 알겠는데 제가 변호사 형님 덕 볼 일은 살면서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다른 것도 아니고 이혼 전문 변호사인데 속으로 내가 형님 덕 보는 날은 이 집안 며느리 그만두는 날밖에 없을 거란 마음이었어요. 남편은 기본적으론 제 편이었지만 어려서부터 형과 비교당하는 것에 익숙하고 부모한테 한 번도 대들어본 적 없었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긴 힘들었습니다. 이래저래 벼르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 번 제대로 사건이 터졌어요.
다음 달에 민수 할아버지 제사인 거 알고 있지?
아, 제사요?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너는 젊은 애가 기억력이 벌써부터 왜 그러니? 내가 지난 설날에 이야기했잖아. 7월에 할아버지 제사 있다고.
이제 기억나는 것 같아요. 제사가 수요일인가요? 그날 일찍 퇴근하고 건너가면 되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집으로 올 필요 없고 그냥 너가 너네 집에서 준비하면 될 것 같다. 내가 무슨 음식 만들고 어떻게 차리는지는 카톡으로 알려줄게.
네? 저희 집에서 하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다른 게 아니라 첫째 내가 하필 그때 휴가라고 같이 동남아 여행을 가자고 예약을 해놨더라. 그래도 조상님 제사를 아예 안 지낼 수는 없으니까 너네 집에서라도 하라는 거야.
어머님, 아버님이랑 형님네는 동남아 휴가 가는데 저는 한국에 남아서 제사를 지내라고요?
그래, 누구 하나는 지내야 할 거 아니냐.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그럼 나보고 그먼 외국까지 나가서 거기에 제사상 차리고 있으라고?
꼭 그날 여행을 가셔야 하는 거면 올해는 그냥 건너뛰면 되잖아요.
얘, 너희 시아버지 성격을 아직도 몰라서 그러니? 제사 안 지내겠다 하면 집안 난리 난다. 하필 그때 첫째네 휴가랑 겹치는 바람에 못 갈 뻔했는데 너희라도 있으니까 다행이다.
아니요, 저 아직 제사 지내겠다고 대답한 적 없는데요?
어떻게 지내는지 내가 다 알려준다니까 걱정 말래도. 명절 차례상처럼 음식 다 준비할 필요도 없고 딱 기본만 해. 전부치고 나물에 이것저것 10가지 정도만 간단하게 준비하면 될 것 같구나.
10가지건 한 가지건 안 한다고요. 제가 미쳤어요? 다른 식구들 놀러 갈 때 혼자 제사 지내고 있게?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누군가는 제사를 지내야 할 거 아니야. 너 진짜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지금 같이 여행 안 데려간다고 삐져서 그래?
아니요, 그 여행은 공짜로 가자고 해도 싫어요. 지금 저희 남편도 같이 보고 있거든요. 앞으로 저희는 그냥 자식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마 진짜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형이랑 놀러 간다고 우리 보고 남아서 제사를 지내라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행 때문에 제사 안 지낸다고 하면 네 아빠가 가만히 있겠니? 누군가는 지내서 보여줘야 하잖아.
그게 저희가 될 이유는 없는 거죠. 저 진짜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네가 못하겠으면 어쩔 건데? 이혼이라도 할 거야? 집을 나가기로 할 생각이냐?
엄마 제발 그만 좀 해. 우리 두 사람 그만 좀 괴롭히라고. 안 그래도 엄마 때문에 나랑 살기 싫다고 이혼하자는 사람인데. 진짜 아들이 이혼당하고 평생 혼자 살았으면 좋겠어?
뭐? 제가 먼저 이혼하자고 하디? 어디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버릇없이 굴어. 너 감당할 수 있겠냐? 첫째가 이혼 전문 변호사인 거 잊었어?
어디 한번 마음대로 해보세요. 유치해서 진짜.
아, 그만 좀 하라고. 내가 왜 이혼해? 나 이혼 안 할 거야. 차라리 엄마를 안 보고 살면 몰라도 절대 이혼 안 할 거라고.
너가 맨날 네 마누라 편 만드니까 쟤가 저렇게 겁도 없이 함부로 구는 거지. 잔말 말고 다음 달 할아버지 제사 차질 없이 준비해. 안 그러면 진짜 큰일 날 줄 알아.
안 해, 안 한다고. 아빠랑 형한테도 똑똑히 이야기해도. 우리 부부는 앞으로 집안 행사에 일절 참가 안 할 테니까. 괜히 부르지도 말고 연락하지도 마.
너 진짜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철없이 굴어? 형한테 이야기해서 한번 혼나봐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내가 아직도 중학생인 줄 알아. 그리고 지금 형이랑 싸우면 내가 못 이기겠어? 키도 내가 5cm나 더 큰데. 아무튼 우리는 앞으로 우리끼리 알아서 살 테니까. 엄마는 지금까지 하던 대로 형이랑 형수만 바라보고 살아. 못난 둘째 아들은 이만 사라져줄게.
야, 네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둘째야, 너는 뭐하니? 네 남편 안 말리고 가만히 있을래?
저요? 제가 왜요? 이제야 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그동안 즐거웠고 다신 만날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들이 쌍으로 미쳤나?
남편도 참다 못해 폭발해버렸고 저희는 시댁 식구들을 모두 손절했어요. 아버님은 물론 아주버님에게 전화가 하루 종일 걸려왔지만 전부 받지 않았습니다. 저도 기가 막히지만 남편이 이번 일로 정말 스트레스가 많아 보여요. 그래도 저단계 가족이라고 지금까지 맞춰주며 살았었는데 앞으로는 진짜 내 인생에 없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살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